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트레이더 고래 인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삼월 십이일 월요일이고요. 오후 아홉 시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변동을 보여주는 시장이었죠. 엑스알피가 많은 거래대금과 함께 많은 변동을 보여주면서 현재 삼천삼백 원 근처까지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하루 거래대금이 일 점 오조 원, 자, 일조 오천억까지 치솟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반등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어요. 육천오백억의 거래대금 일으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집중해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 끝까지 제대로 시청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마이너스 난 계좌 플러스로 전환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부분들 말씀드리면서, 자, 일단 영상 하단에 보이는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입니다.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아직 안 하셨으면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저를 응원해주시는 댓글 고래, 댓글창에 고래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시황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한번 먼저 보도록 할 건데, 자, 비트코인은 현재 이런 상황에 와 있습니다. 십오 분봉상에서 녹색깔 이평선 팔만 삼천칠백 달러까지 올라왔고요. 제가 직전에 찍었던 여섯 시 십오 분에 찍었던 그 녹색선 뚫지 못하고 조정을 받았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요 구간에 왔고, 요번에도 완벽하게 돌파는 못했습니다. 자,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녹색깔 이평선 돌파하고 안착을 해야 그 다음에 비트코인은 날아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린 거고, 그 가격은 팔만 삼천구백, 대략적으로 팔만 사천 달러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그때만 올라준다 그러면 비트코인은 걱정할 필요 없어요. 그것과 함께 알트코인도 똑같이 시장에 맡겨서 많은 상승을 같이 끌고 갈 겁니다. 그래서 요 구간만 녹색선 위로 올려준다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 자리는 보이는 건 그냥 삼 퍼센트짜리, 자, 삼 퍼센트짜리 이상의 상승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다. 이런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거 직전 영상에서도 안내해 드렸죠. 직전 영상에도 보면 녹색깔 이평선 요거 다 보여드렸어요. 요거를 돌파해야지 강력하게 갈 건데, 녹색깔까지는 도달이 무난하게 갈 것이다. 요런 걸 안내 드렸던 부분인 거죠. 자, 정확하게 그래서 요 구간까지 왔어요. 제가 직전 영상은 요때쯤 안내를 드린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하방 압력이 좀 세게 나왔다가 다섯 시 사십오 분에 굉장히 무서웠죠. 무서울 필요 없습니다. 이 고래트레이더 믿고 따라와 주시면 여러분 이거 무서워할 필요 없고, 뭐다?
여기서 수익 구간 다 가져가실 수 있다. 그래서 이 관심 종목들을 보게 되면은, 자, 현재 보면 엑스알피 삼천이백구십삼 원이죠. 제가 엑스알피에 대해서도 매수 사인이 한번 나갔어요. 원래 제가 처음에 매수하려고 했던 가격이 삼천 밑으로, 삼천백 원 밑으로 잡아보셔라 라고 안내드렸고, 뭐 최저 단가는 삼천백 원까지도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 리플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매수 단가는 삼천백사십 원이에요. 삼천백사십 원에 매수가 진행이 됐고, 뭐 중간중간에 뭐 매도도 진행을 했지만 현재 기준으로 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가져가고 있고요. 그것과 함께 솔레이어 종목도 제가 추천을 드렸단 말이에요. 현재 보면 천삼백팔 원까지, 천삼백팔 원까지 올라와 있는데, 자, 일단은 엑스알피 설명드리고 나서 솔레이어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우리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 팔라고 해도 여러분들 어차피 매도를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까지 일단은 엑스알피를 일 차적으로 또 볼 수 있느냐? 원래는 일 차적으로 여기 파란 선에 매도하는 게 맞아요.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돌파를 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매도를 안 하셨을 텐데, 그 다음 구간 같은 경우에 엑스알피 얼마죠? 삼천사백칠십 원입니다. 자, 단기적인 거는 일단은 삼천사백칠십 원 머릿속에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 여기서 물량을 조금은 줄여가면서, 예를 들어서 내가 리플을 백 개 들고 있다. 그럼 여기서 한 삼십 개 정도 줄여가면서 매도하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정확하게 삼천사백칠십 원을 지킬 필요는 없어요. 삼사, 뭐 육구 요런 가격대들에 매도를 해도 됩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여기서 수량을 조금 줄여서 매매를 하셔라. 뭐 최종적으로야 우리가 녹색깔 이평선 사천 원 근처까지 일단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지만, 그걸 올라가는 데는 굉장히 많은 고통이 따를 겁니다. 중간중간에 우리가 또 경제지표 발표 일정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제 뭐 이틀밖에 남지 않은 상황인 거고, 그걸 앞두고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몰라요. 수많은 뉴스들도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그 부분들 한번 같이 보자면, 삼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아홉 시 반이에요. 제가 이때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할 수 있는 방향대로 노력을 할 겁니다. 라이브 방송 어떻게 보냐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좋아요 버튼 있죠? 구독하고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도 뭐죠? 댓글창 있죠? 댓글창 보시게 되면 추천 종목 받기 있죠? 요 링크를 클릭하셔서도 그 전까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매매가 잘 안 되시고 힘들다. 다른 분들처럼 이런 수익들 분명히 발생을 해야 돼요. 엑스알피, 뭐 솔라나, 솔레이어, 뭐 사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런 구간들 다 나와야 됩니다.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이 발생하지 못했다. 이번 하락에서 리플로 손실을 보고 계시다. 그런 분들은 반드시 저하고 함께 무료로 함께 하시면 됩니다. 자, 방법은 첫 번째 보이는 링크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서 보시면 보유 종목 진단, 물린 종목 때문에 못 들어갔다. 그리고 나서 단타 종목 추천 요거 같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수익 날 수 있게끔 열심히 도와드릴 겁니다. 얼마냐고요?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영상 하단에 또 보면 연락처 적을 수 있겠죠? 공일공 다시 여러분들 연락 받으실 번호 입력하시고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어, 그런데 댓글이 두 개예요. 두 번째 댓글은 뭘까요? 네, 요거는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자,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셔서 텔레그램 어플 카카오톡처럼 똑같아요. 그거 받으시고 가입하신 뒤 그 다음에 두 번째 링크 통해서 들어오시면 이 코인부자 채널도 무료로 이렇게 시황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고, 영상 올라가면 제가 링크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영상 시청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직전에 추천드렸던 솔레이어 이때는 사 퍼센트였는데 어, 얼마나 여러분이 수익을 보셨을까 궁금해서 제가 이렇게 댓글 남겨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요 링크를 클릭을 하게 되면 어, 여러분이 얼마만큼 수익 봤는지 댓글로 써주셨습니다. 제가 한 시간 전에 올렸던 거고, 제가 추천드린 솔레이어 얼마나 보셨을까? 자, 삼 퍼센트 이렇게 보셨고, 오 퍼센트. 자, 솔레이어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수익 보셨고요. 이 퍼센트 이분도 계시고요. 사 퍼센트, 이 퍼센트, 이 점 구 퍼센트. 자, 사 퍼센트 수익 나셨고요. 육 퍼센트, 자, 육 퍼센트, 삼 퍼센트, 칠 퍼센트. 처음 진입했는데 감사합니다. 이분도 칠 퍼센트 수익 나셨고요. 어, 구 점 삼 퍼센트까지 있어요. 가장 최고 수익을 기록하신 분이고요. 사 퍼센트, 칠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나셨습니다. 솔레이어 수익 보신 분들 계시면 댓글창에 솔레이어 몇 프로 수익 보셨는지 적어주시면 제가 좋은 종목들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안내 드릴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수익 나신 종목 그거 같이 댓글창 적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지금 리플이 조금 조정 나오고 있어요. 삼천삼백 원에서 조금 조정 나오긴 했는데 뭐 시간을 지켜놓고 보면 그 이상 구간 삼천사백 원대도 충분히 더 끌어올릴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더 끌고 가시면 좋겠고, 그래서 솔레이어를 좀 보고 판단을 하자면 네 시간 본 기준에 빨간 색깔 이평선에 닿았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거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정리하는 게 맞다 라는 판단이 드는 시점인 거고, 그래서 천백팔십 원 들어가셔서 대략 한 팔 퍼센트 정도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바운스 토큰은 며칠째 굉장히 강한 상승세를 그려가고 있는데, 자, 일봉 보시게 되면 한 번도 깨지지 않았죠.
네 시간 봉도 마찬가지로 파란 선을 깨지 않고 계속해서 날아갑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많은 거래량 터뜨리고 양봉이 나왔어요. 근데 위에 꼬리가 길죠. 그렇다는 건 바운스 토큰은 이제 생명이 거의 종료가 되어가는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바운스 토큰 유지하고 계신 분들도 저는 이거 싹 다 올청산, 올청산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만 칠천팔백칠십 원이고요. 아, 조금 더 비싸게 팔고 싶어요? 아니요. 그런 거 기대하다가 쭉 빠져버리면 후회하실 겁니다. 후회 없는 선택. 네, 제 말 듣고 따라하시면 후회 없는 선택이실 거예요. 자, 그리고 무브먼트도 제가 집중해서 봐야 된다라고 안내를 드렸죠. 오늘 조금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인 거고, 자, 그래서 네 시간 봉 기준에 빨간색이 이평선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봉을 보면 파란 선이 안 깨졌어요. 그래서 이거는 한 번쯤은 이제 좀 도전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다. 자, 무브먼트 칠백이십 원. 자, 칠백이십 원 추천드리겠고요. 플러스 일 퍼센트까지는 괜찮아요. 영상 늦게 봐서 비싸요. 일 퍼센트까지는 괜찮습니다. 칠백이십 원 매수 추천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는 경제지표 발표 일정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있잖아요. 자, 이게 아홉 시 반인데 이틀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요게 발표가 되면 또다시 많은 변동이 있을 건데 어떻게 발표가 나와야 정상적일까요? 예측치가 영 점 삼입니다. 자, 정답을 맞춰주신 분들 어떤 대답이죠? 영 점 삼보다 더 낮게 나와야 시장은 상승을 할 겁니다. 왜 그렇죠? 물가지수라는 건 인플레이션으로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시중에 사는 물품의 가격들이 비싸냐 싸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그 가격이 낮게 나온다. 그럼 뭐죠? 인플레이션이 잡혔다. 자, 그러면 금리를 내릴 수 있는 명분이 생기게 됩니다. 금리 발표 일정은 삼월 언제죠? 삼월 이십 날입니다. 삼월 이십일 날 새벽 세 시에 금리가 발표해 있을 건데 정대 예상으로는 저는 오월 팔일 날 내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금리를 내리게 되면 효과는 비트코인 보시면 금리 내리고 나서 폭등을 했죠. 그리고 금리 내릴 거다라고 예고를 하니까 그 며칠 전부터 미친 듯이 올랐던 게 비트코인의 효과예요. 그래서 금리 인하 효과가 이마만큼 중요한 거다라는 부분들 말씀드리겠고, 리플 소송과 관련해서는 사월 달까지 보시면 돼요. 사월 달 뭐 그 이후로 끝나긴 하겠지만 일단 사월 십육일 날이 리플이 이 소송에 관해서 항소에 대해서 서류를 제출하는 날짜의 마감일입니다. 근데 뭐 엑스알피 커뮤니티에서는 항소를 철회를 해달라라고 요청을 하고 있지만 함부로 항소 철회는 조금 힘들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고요. 사월 십육일까지 짧은 기한 연장을 요청을 한 거.
그래서 이때까지 리플 측에서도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 측에서도 왜 항소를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풀어서 법원에다가 서류를 제출하는 날짜가 되겠고요. 자, 결국엔 증권법 위반, 기관 투자자한테 엑스알피를 토큰했던 게 증권법 위반이다라는 그 최종 판결, 일 심 판결에 대해서 거부하고 나섰는데, 자, 거기에서 벌금을 줄여달라. 법원의 판결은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의 벌금을 내라라고 요청을 했지만 리플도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도 둘 다 응하지 않았습니다. 에스이씨 측에서는 이십억 달러를 요청하고 나섰고, 그런데 리플은 천만 달러를 요구하고 있어요. 둘이 갭 차이가 굉장히 크죠. 처음에 요청했던 금액 대비해서도 최종 판결 금액이 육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 거기서 또 십분의 일로 깎아달라, 영 점 육 퍼센트 수준까지 깎아달라라고 하는 게 이 리플 측의 입장입니다. 자, 그래서 이 의견차를 좁히기 힘들다 보니까 소송이 매우 길어지고 있는 부분들인 겁니다. 그래서 사월달, 오월달 넘어가면 리플에도 햇빛이 들지 않을까요? 리플 유저분들 지금 당장은 힘드시겠지만 네, 수익 좀 꽉꽉 채워가셨으면 좋겠고, 어, 칠백삼십 원 추천드렸는데 지금 또 무브먼트가 급등 나오고 있어요. 놓치셨다고요? 놓치셨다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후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영상만 보고 매매하다 보면 이런 실시간 매매를 놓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소통을 받으면 여러분들 그런 걱정 없겠죠? 자, 고정 댓글창 첫 번째 보이는 링크를 통해서 신청을 하시면 무료로 이 정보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겠고, 영상을 제가 찍고 있는 이 시간 직전에 소통방에서는 미리 벌써 다 사인이 나갔죠. 얼마? 칠백삼십 원 밑에서. 그래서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보다 더 저렴하게 여러분이 영 점 오 퍼센트면 그게 쌓이면 한 달이면 몇 프로가 되겠어요? 한 달이면 십오 퍼센트가 됩니다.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닌 거겠죠? 그 여러분들 그 기회들 무료로 다 제공해 드릴 거니까 첫 번째 보이는 링크 통해서 신청 어떻게 아까 보여드렸죠? 자, 보유 종목 진단 또는 단타 종목 추천 체크하시고 연락처 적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아홉 시 이십일 분 지나고 있고요. 고래트레이더는 여기까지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정말 마음에 드셨다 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천 개 이상 눌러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아직 안 하셨으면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언제나 정직하고 빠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래트레이더였습니다.